일단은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 드디어 미패가 등록이 됐습니다. 우리 센츄리온 친구들이 미패가 등록이 됐죠. 미패를 한번 좀 둘러볼까요? 제가 오늘 아칸지랑 벤데번 보고 왔는데 나머지들은 안 보고 왔단 말이야. 일단은 미패부터 좀 보고 가자. 가격은 또 어떻게 됐을지도 좀 보고 갈게요. 오, 일단 아론 램지. 일단 램지 생겼네. 카디프 시티에 있는 램지. 근데 왜 이렇게 보라보라 하냐? 별로 그렇게 안 이쁜 것 같아. 나만 그런가? 노이어 왜 이렇게, 제가 옛날에 롤을 했는데 그 롤에 약간 비슷한 거 있어요. 핑크 타릭이라고 있단 말이야. 왜 이렇게 쌉핑크냐? <laughs> 약간 좀... 좀 그런데? 마티프는 나쁘지 않아요. 이게 제가 봤는데 만약에 마티프를 쓴다 그러면은 저기 반데이크 옆에 쓸 거 아니에요? 포백을 구성한다고 생각을 하면 라이트백에다가 뭐 아놀드는 솔직히 좀 비싸니까 조고메스 넣는다 생각하고 반데이크, 마티프, 그 다음에 레프트백에다가 로버트슨, 이런 식으로 포백 구성하는 거잖아요. 아, 이쁜 거 같아 나는 이거. 일단 이 둘이가 너무 잘 어울려. 나만 그런가? 뭔가 저 둘이 약간 형제 같아. 뭔가 저렇게 두 명 세워놓으면 수비 개 잘할 것 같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리버풀 단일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이득을 많이 보신 것 같다는 생각? 그리고 빨간색이 좀 낭만이 어 약간 좀 잘 어울려. 그래가지고 보면은 리버풀 선수들, 오, 커티스 존스도 이쁘다. 커티스 존스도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뭐 루이스 디아스랑 뭐 조타는 원래 있어. 근데 얘는 좀 옛날 옛날 유니폼 같다. 애들이랑 약간 좀 색감이 좀 다르네. 자, 아무튼 센츄리온 마티프도 괜찮고, 아, 노이어가 생각보다 아쉽네. 나는 노이어 좀 이쁘게 나오길 바랬는데 그렇게 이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벤 데이비스, 얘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쌈 못하는 애가 주먹 쥔 것 같다고요? 맞짱 뜰래? <laughs> 자, 벤 데이비스도 미패가 오늘 생겼고, 빈터 괜찮은데 콜만은 좀 애매하다. 너무 측면샷이다. 캄플도 생겼네. 캄플도 약간 라이프치히 단일 하시는 분들 써도 되겠다. 캄플 얘 라크잖아요. 예. 안 그래도 미패가 생겨가지고 그냥 무난무난한 어, 에스턴빌라 단일에다가 쓸만한 그런 미패가 됐습니다. 오, 라크루아도 괜찮은데요? 라크루아도 되게 축구 잘하게 생겼네. 이번에 미패 생긴 애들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노이어 빼고. 그 다음에 생긴 게 누구지? 아, 세메도 세메도 생겼네. 오, 야, 디사시 괜찮다. 디사시도 나쁘지 않은데요? 야, 진짜 첼시 단일 할 때 현역 들어갈 애가 없었는데 디사시 나쁘지 않네. 미패. 예, 여러분 성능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거북이 제가 뭐 성능 괜찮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패 괜찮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폴란트도 생겼고요. 폴란트도 이번에 유니온 베를린 해가지고 생겼죠? 폴란트도 생겼고, 러셀스, 제이컵 머피. 오, 야, 다 괜찮다. 단일 하시는 분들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오, 볼프도 괜찮네. 도르트문트가 라이트백이 없지 않나? 미패가 있었던 게 벤세바이니가 레프트백이고 훔멜스, 슐로터베크, 볼프 이런 식으로 하면 올미패 가능하구나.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다가 외즈칸, 그 다음에 엠레잔. 어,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시미켄. 어, 시미켄도 생겼네? 음, 야, 이것도 괜찮겠다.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나중에. 림벨도 나쁘지 않고 가속질주도 워낙 빠르고 시미켄 나쁘지 않은데? 요, 야, 이것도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다.
어, 마테우스 누니스 이거 맨시티 선수 아닙니까? 원래 저기였다가 울브스였다가 지금 옮긴 거 아니에요? 괜찮네. 써볼만한 카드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어, 아무튼 생각보다 미패 생긴 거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약간 도르트문트 단일, 리버풀 단일, 그 다음에 뉴캐슬 단일 이런 분들이 일단 득을 많이 본 것 같은데요. 일단 생각보다 괜찮게 많이 나왔네요. 그리고 여러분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버그를 하나 제보받았어요. 제가 버그를 하나 제보받았는데 이 버그를 여러분도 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그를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악용 가능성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게 막 큰 버그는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큰 버그는 아니고, 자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 센츄리온 이 차 라이브 원래 이거 한번 우리가 참여할 때마다 삼십 개씩 들어가잖아요. 원래 이거 한번 할 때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삼십 개씩 들어가잖아. 보면은 제가 지금 스무 개 남았잖아요. 자 여러분 원래는 우리가 이게 삼십 개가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지금 스무 개밖에 안 남았는데 됩니다. <laughs> 됩니다. <laughs> 맞아요. 열 개도 돼요. 예, 여러분 열 개, 스무 개 다 됩니다. 예. 여러분 애매모호하게 남아 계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됩니다 이거. <laughs> 왜 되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왜 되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지금 아까 질문 들어온 게 그거였잖아요. 악용 가능성이 있냐. 솔직히 이거를 어떻게 악용합니까? 그쵸? 일부러 열 개씩 잘라가지고 받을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어중간하게 남아있으면 이거 다 가능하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무 개, 열 개, 뭐 여러분 한 개 뭐 만들 수 있으면 한 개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런 게 된다라는 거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아. 이거 보상도 얼마 안 돼. 해봤자 뭐 십만 코인 아니면 뭐 백만 티피잖아요. 예. 어중간하게 남아있는 분들 있잖아. 왜냐면 우리가 저 이벤트 참여로는 어중간하게 안 되고요. 일 일 로그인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사십 개씩 주는 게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열 개, 스무 개 이렇게 애매모호하게 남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쓸 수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프브이로 살 수 있어? 에프브이로 저거를 살 수 있어? 오, 나 그거는 몰랐는데? 아, 이거 아이콘 티켓이라서 안 돼. 이건 아이콘 티켓이야. 어, 이건 안 되고 여러분이 그냥 이벤트 참여하면서 얻는 저 티켓으로 그냥 열 개가 남아있든 스무 개가 남아있든 가능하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악용 가능성이 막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예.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 음, 개쓰레기들만 주는구만. 그래서 아무튼 네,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거 그냥 넥슨 측에서 좀 잘못 만든 것 같은데 막 그렇게까지 효율이 좋은 건 아닌데 약간 어중간하게 짜투리 남는 거 잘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내가 이걸 공론화 시켜야 저거 임시점검하고 쿠폰 뿌릴 거 아니야. 어, 긴급점검할 정도는 아닌데 아유 씨. 영미터 저 새끼 또 이상한 버그 찾아냈네. 야, 내일 출근해가지고 저 고쳐놔 하고 임시점검 딱 들어가고 한 시간 정도 점검 들어간 다음에 여러분한테 쿠폰 주겠죠. 공오일칠 임시점검 쿠폰. 아니 지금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이거는 도대체 왜 만들었을까? 와, 이거 만약에 거래되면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최소 못해도 오조거든요. 이게 만약 거래가 되는 카드였으면 오조인데 와, 미쳤다. 이분이 지금 만드신 카드고요. 레벨 오십에 아마 부캐인 것 같아. 게임 플레이 안 한 거 보니까 이거 부캐인 것 같은데 뭐를 만드셨냐면요, 파운더스 손흥민 십 진이요. <laughs> 이 운으로 거래되는 거를 만들었으면 오조에 진짜 판매가 됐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백십팔짜리 손흥민 십진. 이거 진짜 거래되는 거였으면 형님들 눈에 불 켜고 진짜 이거 어떻게든 구매하려고 했을 텐데 거래가 안 되는 카드라는 게 진짜 너무 아쉽네요. 근데 계정을 판다라고 하기엔 또 다른 게 너무 없으니까 이거 하나 말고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아쉬운 거거든요. 그쵸. 심지어 손흥민이니까 이거 특훈 강화 다 달면 제가 한번 계산해볼게요 형님. 십강 기준에 했을 때 플러스 이십일이니까 가속질주 이백팔십이거든요. 근데 특훈 찍었을 때 올라가는 스탯이 오십일이니까 삼백삼십삼 나옵니다. 가속질주 풀강 풀특훈 기준에 했을 때 삼백삼십삼. 스부 하나도 안 받고 삼백삼십삼 나오네요. 와씨. 특성을 막 그래도 막 달아주신 건가 이게? 원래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거 따로 따로 달아주신 거예요 이분이? 아무튼 손흥민 십진 나왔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아까워요. 그러니까 이걸로 게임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정도면 백십팔 십진이면요 백이십사짜리 구진급이고 백이십사 구진이 백이십팔 팔진급이고, 와 이거 거의 그거네. 이거 거의 스탯이 얼토티 칠진급인데요? 얼토티 칠진이면은 내년 토츠까지 쓰겠는데 이거? 백삼십 얼토선 빰 열대 우리고도 남겠네요. 그쵸? 그거 한 칠진 만들어야 해. 칠진 만들어야 저거랑 이제 비비는 스탯인 거예요. 스탯만 따졌을 때는. 그럼 만약에 여기다가 강화 달면 오버롤로 따졌을 때 백구십삼, 이십일까지 올리면 십육 더 오르잖아요. 와 이백십일까지도 오르네. 오버롤 서버 일 등 카드냐고. 백십팔 십진은 저거 말고 없어요. 예. 저게 우리 서버에서 오버롤 가장 높은 카드 맞습니다. 아 저건 좀 탐난다. 저런 게 왜 내 계정에 안 생기고 다른 계정에 생기는 걸까? 내 계정에도 좀 저런 거 생겼으면 좋겠다. 아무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